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진짜 인스타 라이브는 진짜 오랜만에 키는 것 같은데? 저번에는 버블로 켰어가지고 오늘은 인스타로 켜봤어요. 한비사 운전 조심해야 돼. <laughs> 저 이제 팬사인회 끝나고 오늘 라디오 녹화, 아이돌 라디오 녹화하고 이제 팬사인회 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. 아직 밥 안 먹었고 집에 가서 밥 먹어야죠. 지금 집 가는 중이에요. 퇴근 스케줄하고. 밥은 일단 배달의 민족을 봐볼게요. 혼자 있죠 지금. 멤버들은 아까 먼저 끝나서 가고 저는 지금 혼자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더쇼에서 저를 봤다고요? 비가 저 이제 스케줄 할 때 왔다가 그쳤다고 하네요. 아무튼 이제 또 제가 일본 가기 전에 스케줄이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일본에서 볼 수 있는 팬분들은 일본에서 봐요. 다들 이제 워터밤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하신 것 같은데, 워터밤은 일단 스타일리스트 누나가 해주는 대로 일단 입겠습니다. 피팅을 하겠죠, 아마도? 피팅을 하고 할 테니까. 그러니까 눈 일부러 막 눈에 쏘신다고 하는데 기대할게요. 워터밤에서 틴탑 콘서트를 만들어 보라고요? 해볼게요. 인스타 라이브를 키면은 해외 팬분들이 많구나. 니엘이는 집에 갔죠. 스케줄이 따로 끝나서. 오늘 아까 버블 라이브도 한다고 했으니까 한 1, 2분 있다가 저 버블 라이브로 갈게요. 오늘 저녁 아직 못 먹었어요. 저 MBTI ISFP요. 경기도 광주 오라고요? 그러니까 인스타 라이브 되게 오랜만에 키는 것 같아서.
네, 아마도 일본 갔다 와서 팬싸 뭐 몇 개 뜨지 않을까요? 그쵸, 저희가 워터밤에서 공연을 하는 게 좀 새롭긴 하죠. 아, 종현이 유튜브 라이브예요? 가자마자 바로 하네. 저는 다음에 리키랑 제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한번 할게요. 창현이가 콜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제 유튜브 라이브에서 창현이랑 리키랑 같이 봐요. 저는 그러면 이제 다시 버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봐요, 인스타 라이브.